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들이 읽은 시편 30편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를 올려드린 찬양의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이 찬양의 시, 감사의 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원수의 위험에서 자기를 건져주셨고, 자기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고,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그리고 슬픔을 기쁨이 되도록 바꿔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다윗은 구체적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이 감사의 특징이 4절에 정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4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여러 가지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했습니다. 근데 이런 다윗의 감사와 조금 다른 감사를 하나님 앞에 고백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구약 선지자 하박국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 내용을 저희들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여기 보면은 감사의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은 이런 거예요. 지금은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도 없고 감람나무에서 딸 소출도 없어요. 밭에 먹을 것도 없어요. 우리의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고 힘들지만 나는 여호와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서 기뻐하겠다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나의 힘이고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앞으로 하나님이 베풀으실 은혜를 믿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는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미리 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다윗의 감사와 하박국의 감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윗의 감사는요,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것이고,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는요, 앞으로 베풀으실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것이었어요.
감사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과 앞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그 은혜를 받을 것을 믿고 감사하는 감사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두 번째 감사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 설교 제목을 믿음으로 감사하기라고 정한 이유가 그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것을 미리 감사하자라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감사한다는 것은요, 믿고 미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입니다. 자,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면 언제 감사할 것이냐, 그 시기입니다. 시기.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건요, 감사할 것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니, 무화과, 포도나무 딸 게 없어요. 소득할 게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근데 그때 하박국 선지자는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감사한다는 건요, 언제 그 감사를 시작해야 되냐면 감사할 게 없고 열매가 없을 그때라는 것이에요. 마치 농부가 씨를 뿌리면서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갖고 이 씨가 자라서 열매 맺을 것을 바라보듯이, 자, 농부는 씨를 뿌릴 때 열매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어요. 그렇지만 농부의 마음에는요, 이미 열매가 있을 것을 확신하고 이 씨를 뿌립니다. 소망과 믿음을 갖고 씨를 뿌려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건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귀하고 놀라운 열매를 주실 것을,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미리 감사하는 것이에요. 이제 두 번째 생각할 것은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귀한 은혜 주시고 내가 믿는 대로 감사 열매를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린다면 어떤 자세로 기다려야 될까라는 거예요. 어떤 태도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감사 열매를 기대하고 기도해야 될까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리는 태도는요, 말 그대로 믿음과 소망을 갖고 기다리는 것이에요. 어떤 믿음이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실 그런 분이다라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보다 더 귀하고 더 좋은 것을 주실 분이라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7장 11절입니다. 악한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애쓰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더욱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주 악한 사람, 못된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 그것만 주시겠냐라는 거예요. 더욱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믿어야 될 사실은 뭐냐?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분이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을 주시는 분이다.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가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나님을 믿냐. 그냥 신앙생활하며 살다 보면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이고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면 되지, 뭐 하나님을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고 어렵게 신앙생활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럼 우리는 감사할 수 있지만 그 감사에는요, 깊이가 없어요. 형식적인 감사예요. 진정성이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갖고 기도했던 것이 응답됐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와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는요, 차원이 다른 감사예요. 그래서 제가 종종 말씀드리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좋은 일이 생기면 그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그 감사를 재수 좋다라고 평가절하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고난을 역설적으로 이렇게 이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의 환경, 어려운 환경을 그냥 내버려 두신 이유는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래 하나님이 해주실 것을 믿고 기도해라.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그 은혜의 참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때 느끼는 은혜가 더 귀하고 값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감사는 더 깊은 감사, 더 마음을 다하는 감사가 되기 때문에 때때로 하나님 우리에게 아픔이나 고난의 환경을 그대로 내버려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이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기다려야 될까요? 고난보다, 나의 고난보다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압니까? 내가 겪은 고난보다 더 큰 은혜와 더 큰 축복을 받으면요, 내가 겪었던 고난은요, 추억으로 바뀐다는 것. 여러분, 그거 기억하시길 바래요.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아픔과 상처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밀려오면요, 나의 아픔과 상처는요, 간증거리가 되고 추억거리로 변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들에게 필요한 삶은 어떤 삶이냐? 하나님, 저는 고난 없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게 아니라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베풀으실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에요. 왜요? 나의 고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요, 나의 고난이 한낱 추억으로 바뀔 것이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간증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성경에 보면요, 자신의 아픔, 자신의 고난, 자신의 상처보다 더 컸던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자신의 아픈 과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추억처럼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잠깐 나눌게요. 첫 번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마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마태는요, 세리였어요. 세리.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다가 바쳤던 세리였어요. 당시 유대인들은요, 같은 유대인끼리 자기들한테 세금을 억지로 걷어서 로마 정부에 바쳤던 세리를 굉장히 미워했습니다. 매국노처럼 생각했어요. 그래서 세리를 바라보는 눈이요, 곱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리들끼리 모였어요. 세리들끼리 모여서 밥 먹고 세리들끼리 서로 위로하면서 살았어요. 왜? 주위에 있는 다른 유대인들이 이들을 경멸하며 배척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직업이 세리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부끄러운 표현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요, 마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록할 때 거기에 세리 마태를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마태의 원래 이름 레위를 언급했지 마태의 직업 세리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의죠, 그게. 자, 마가복음 2장을 봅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이 레위가 바로 마태예요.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었다. 이 말은 뭐예요? 세리 레위인 마태를 예수님이 부르셨다라는 말인데, 마가는 세리라는 단어를 쓰는 게 마태에게 예의가 아닌 것 같으니까 세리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놀라운 게 있어요. 마태는 그가 예수의 복음을 기록할 때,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 자신의 직업이 세리였다라는 것을요, 그대로 밝힙니다. 자, 12명의 제자 이야기를 할 때요. 마태복음 10장 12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그리고 자기 이름을 쓸 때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굳이 자기 직업이 세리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마태복음은요, 유대인을 대상으로 썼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세리, 나는 세리였다라는 것을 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위험합니다. 근데 마태는 유대인들이 경멸하고 또 떳떳하게 여기지 않는 직업인 세리를 굳이 자기 이름 앞에다 넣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런 무모한, 어떻게 보면 필요치 않은 일을 했을까요? 마태는 자기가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마태는요, 예수님의 은혜가 나의 부끄러운 삶보다 더 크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그것을 더 부각시켜주기 위해서 나는 세리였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자, 마태의 원래 이름이 레위예요. 레위. 그래서 성경학자 중에는요, 마태의 이름이 레위였다는 것은 이 사람은 레위 족속이었을 것이다. 그러면 레위 족속이 해야 되는 일은 뭔가? 성전에서 일하는 것이에요. 근데 마태의 삶은 어땠어요? 성전에서 일을 해야 됐던 그의 삶이 세관에서 일을 하는 사람으로 살았어요. 그런데 그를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어요. 정말 그가 했어야만 했던 그 일을 하게 됩니다.
놀라운 은혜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마태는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세리였지만, 나는 부끄러운 직업을 갖고 살았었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의미 있는 일을 하며 살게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게 간증하는 것이에요. 간증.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마태의 부끄러운 과거, 그것을 추억으로 바꿔주시고 그것을 간증으로 바꿔주시는 놀라운 은혜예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은요, 바울이에요. 바울은요, 보세요. 디모데전서 1장에 보면은 아주 못된 인간이라는 것을 스스로 이야기를 해요. 자, 디모데전서 1장 1절, 1장 13절부터 14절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는 그리스도를 욕하고 핍박하며 온갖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게 자비를 베푸시고 내가 한 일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나의 마음 가운데 가득 차고 넘쳤습니다. 나는 그 죄인 중에서 가장 큰 죄인이었습니다. 아니, 자랑거리가 아닌 이야기를 지금 해요. 나는요, 예수님 욕하고, 예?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괴롭혔던 사람이에요. 이 이야기를 왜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자비가 크다는 것을, 용서하심의 그 은혜가 크다는 것을 간증하기 위해서요. 부끄러운 이야기예요. 나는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입니다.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큰 죄인인 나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불러주셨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요, 자기의 부끄러운 과거가 아니라 이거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이렇게 용서해 주시고 이렇게 은혜 주셨습니다. 그것을 간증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바울은요, 자신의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간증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나의 약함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요, 내 약한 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사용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지금 간증하는 거예요.
아프고 과거에 부끄러운 삶을 산 건 자랑거리는 아니에요. 근데 이건 얼마든지 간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해 줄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어떤 사랑과 어떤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요, 부끄러운 과거를 간증할 수 있을 정도로 삶이 바뀝니다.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아픔과 상처조차도 하나의 추억이 되고요, 감사로 승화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고 은혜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희들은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사셔야 돼요. 근데 왜 그래야 되는지 아세요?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살아야 되는 이유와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도 불구하고 미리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말씀이 있어요. 디모데 후서 2장 13절이에요. 비록 우리는 신실하지 못할지라도 주께서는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십니다. 그것은 신실한 속성을 지니신 주께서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부인할 수 없는 분이에요. 어떤 것에서 부인할 수 없냐? 하신 약속은 지킬 수밖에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본성이에요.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하나님은 절대로 지키실 수밖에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약속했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라고 약속하셨잖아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지킬 수밖에 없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약속을 붙잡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자신의 열심에 근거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신뢰에 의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렵고 힘들어도요, 지금 절망 같은 상황일지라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자, 이 약속의 근거에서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될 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를 나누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무엇을 근거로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그게 믿음이고요. 그 믿음에 근거한 감사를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돼요. 기억하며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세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세요. 그러면요, 지금 우리의 아픔, 우리의 상처, 우리의 고난은요, 한낱 추억으로 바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아픔은 누군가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울 수 있는 간증거리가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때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시면서 이전보다 더 깊은 감사, 이전보다 더 진정성을 담은 감사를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이 시간 기억하면서 감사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감사하세요. 여러분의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실 수밖에 없는 분이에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